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잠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가룟 유다라고 지목하진 않았지만 나와 함께 그릇을 그릇에 손 넣는 이가 그다라고 어, 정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에 유다가 어, 양심이 있었으면 아, 내가 같이 넣었구나 하고 그 자리에서 회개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죠. 아무튼 그렇게 어, 주님과 만찬을 나누는 가운데 지난주 어, 바로 윗단락은 예수님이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자신의 피에 대해서, 이제 어, 성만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제가 내일 어, 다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다 버릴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을 하십니다. 어, 왜냐하면 다 버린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예전에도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신앙 고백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고난을 가르치시고 부활을 가르치셨습니다. 어, 그 가르침 속에는 이제부터 예수님이 고난을 받을 것이다, 버림을 당할 것이고 모욕을 당할 것이다 라는 슬픈 내용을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고 죽으심 가운데 죽으심 후에 삼 일 후에 살아나리라 라는 것까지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가르치심을 하셨던 거예요. 오늘 그 만찬 속에서도 예수님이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배신에 대한, 그리고 이제 다 이제 떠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어, 지난번과 같은 슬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져 가는, 그리고 주님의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 또한 이번 단락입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 이 어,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소망의 메시지를 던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다. 그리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간다. 이 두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데, 예수님이 살아나신다라는 것은 이 죽음이라는 개념이 성경에서 어, 죽음은 죄의 결과로서의 죽음을 말하죠. 어, 죄의 후, 결과로, 죄의 대가로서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기, 없으시기 때문에 죽을 필요조차 없는 것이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죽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는 것이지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제 죽으셔도 죄가 없기 때문에 영원히 죽음에 매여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음,
법적으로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인류의 대속을 이루시는 그 큰 사역을 이루신 후에는 예수님의 생명이 다시 회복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음 가운데 다시 살아 살리시는 그 부활의 능력이 하나님의 죽음을 이기시는 능력이시기도 하지만 예수님 자체가 죄가 없으신 순결한 분이시기 때문에 죽음이 그를 영원히 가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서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죽음이 그를 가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죽을 수도 없고 죽을 필요도 없고, 주님이 죽으심은 전적으로 백 퍼센트 우리의 죄 때문이다.
음,
우리를 대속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음, 음,
그리고 죽으시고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주셨기 때문에 다시 그 생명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살아난 후에 이 메시지가 또 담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 마지막 메시지가 주님이 가르치신 그 메시지 속에서 또 슬픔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 것이, 아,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소망의 메시지, 권능의 메시지, 능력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음,
이것을 이제 어, 의역을 하면 내가 너희들을 갈릴리로 이끌 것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가리라, 너희들과 함께 너희들을 이끌어서 갈릴리로 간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주요 이렇게 사역 무대였죠. 함께 다녔던 곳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던 곳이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은 되게 친근한 말씀인 거예요. 다시 살아나서 너희와 함께 갈릴리를 갈 거야. 내가 너희를 다시 갈릴리로 갈 거다. 우리가 같이 내가 너희를 불렀던 그곳, 우리가 같이 살겠던 그곳, 그곳으로 우리가 같이 갈 거야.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죠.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주님과 제자로서의 관계를 새롭게 할 수 있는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그 소망의 메시지가 이십팔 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말하였어요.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이제 듣는 제자들은 되게 심각했겠지만 예수님은 그닥 심각하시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 후의 일들을 다 아니까 너희가 나를 버릴 거다. 그렇지만 다시 살아난 후에는 너희랑 같이 다시 갈릴리로 갈 거다. 그러니까 다시 우리 지축충인교회로 갈 거다. 다시 우리 함께 활동했던 그곳으로 갈 거다. 라는 것을 어, 상기시키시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님이 아마 속으로 웃으셨을 것 같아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정말 진짜로 마음속으로 웃으셨을 것 같아요. 베드로도 얼마나 결의에 차서 말씀하셨겠어요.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라고 합니다. 예, 이 말씀 속에 어떤 주석서에 이렇게 각주를 달았더라고요. 잠언서 삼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또 칠 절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렇게 주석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는 장면을 어, 베드로는 본인이 여태 예수님의 수제자로 있었잖아요. 다른 제자들과 다르게 예수님과 같이 더 가까이 있었단 말이죠. 본인의 어떤 지혜와 여태 삼 년 동안에 있었던 걸 쭉 생각할 때 나는 결코 안 그러겠다. 본인의 명철을 의지한 거죠. 그리고 다 버릴지언정 쟤네들과 나는 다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겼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이제 그러지 말라라는 잠언의 말씀을, 내용을 이제 언급을 하더라고요.
어찌되었건 이 베드로의 이 발언은 사실 좀 경솔한 것이죠. 이 잠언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본인의 삼 년의 삶을 돌아보면서 명철을 의지했고 스스로의 지혜를 의지했, 의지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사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또 막 말을 하다 보면 이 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다른 말들도 만들어내는 모습도 또 있고요. 아, 그런 어떤 본인의 스스로 깨치 여기고 명철을 의지하, 의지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시면서 그냥 경고와 슬픔의 메시지가 아닌 소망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였음을 다시 말씀을 드리고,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이고 절대로 죄와 죽음은 예수님을 가둘 수가 없고 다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다시 신앙을 회복시켜 주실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 지금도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갈릴리로 인도하셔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